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도쿄사는남자 도사남 고구마입니다. 어, 先輩たちこんにちは 고구마です. 네, 오늘은 거의 진짜 한 달 만에 전철 탄 것 같아요. 맨날 바이크 타니까 거지처럼 모자만 쓰고 다니고 진짜 꾸밀 일이 거의 없는데 오늘 어, 여기 전철 타고 온 이유는 네, 미용실 가는 날이에요. 삼 개월 전에 오모테산도 미용실 가는 영상 찍었는데 지금 거의 삼 개월 만에 머리 깎으러 가는 거거든요. 오모테산도가 일본에서도 약간 첨단동? 약간 좀 그런 동네야. 근데 또 후질그리하게 또 올 수는 없으니까 어, 나름 또 꾸미고 왔어요. 어, 근데 저는 진짜 마스크 쓰면 잘생긴 것 같아. 어, 역시 가려야 돼 저는. <laughs> 그래서 오늘은 간만에 보시면 예, 좀 꾸몄어. 예. 미용실 예약한 거는 네 시 반인데 좀 늦은 점심 먹고 미용실 가려고요. 좀 여기에 유명한 돈까스집이 있어가지고 돈까스집 먼저 소개시켜 드리고 어, 미용실 가도록 할게요. 근데 오늘 가는 미용실도 조금 일반 미용실이랑은 틀려. 끝까지 보시면 그 이유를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오모테산도인데 오모테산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오늘 평일인데 어, 사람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이제 구월달 이제 후반부로 들어가 가지고 어, 팔월달만큼 습하진 않아. 예. 오모테산도는 보시면 인도가 어, 굉장히 넓어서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사람이 많아도 어, 걷는데 그렇게 좀 불편하진 않아서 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배고프다. 세 시 조금 넘었는데 한 끼도 안 먹었어요. 그래서 밥부터 먼저 먹고 어, 미용실 가도록 할게요. 이 도쿄에서 이 돈까스 집으로는 제일 유명하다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평일이고 지금 시간이 점심시간이 조금 많이 지났기 때문에 줄은 그렇게 안 쓸 것 같은데 어떨라나? 아이, 배고파. 와, 다 왔다.
心の準備をしないと。
여기가 워낙 유명한 곳이라 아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돈까스 마이센이라는 가게입니다. 네.
アルコール消毒だけお願い。皆様ご案内してます。足元大
아, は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메뉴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어, 보통 돈까스는 한 이천 엔 정도면 드실 수 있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시킨 거는 오늘 요거 시켰습니다. 초밥이랑 소바까지 나오는 세트 메뉴. 예.
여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코스 요리도 있거든요. 예, 참고하세요. 저는, 어, 세 시 조금 지나서 와가지고 런치 메뉴를, 어, 안 시키고 일반 메뉴 시켰거든요. 근데 세 시까지 오면은 런치 메뉴를 시킬 수 있으니까 그 런치 메뉴 드실 분들은 꼭 세 시까지 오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제가 런치 메뉴를 원래는 리뷰하려고 왔는데, 어, 인터넷에서는 네 시까지로 적혀있는데 오니까 세 시까지래. 예, 뭐 어쩔 수가 없죠. 런치 메뉴는 어떤 거 있는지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참고하세요, 선배님들. 네, 이게 런치 메뉴인데 보시면 천엔 정도에 다 먹을 수 있거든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싸도 너무 싸. 이렇게 땅값 비싼 오모테산도에서 이 정도 퀄리티의 돈카츠를 천 원에 먹을 수 있는 데는 진짜 여기밖에 없거든요. 혹시라도 나중에 킹스구 끝나고 일본에서 돈카츠 드실 거면 야, 딴 데 갈 필요 없어. 무조건 여기 오시면 돼요. 예, 점심은. 음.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ただきます. 오, 맛있겠다. 소스가 있는데 요렇게 적힌 게 단 소스고 요렇게 적혀 있는 게 매운 돈카츠 소스예요. 그리고 이게 이거 양배추 소스. 이렇게 카라시도 있거든요. 저는 카라시 좋아하니까. 음. 일단은 단 돈카츠 소스부터. 음, 요것도 너무 귀엽다. 예. 어, 반은 여기 매운 돈카츠 소스로 먹을게요. 이런 식으로. 음. 어, 맛있다. 저도 진짜 돈카츠는 간만에 먹거든요. 네, 소바. 음, 면이 살아있네. 보시면 이렇게 천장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있어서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다음은 초밥. 와, 근데 초밥이 진짜 무슨 모형 같아. 무슨 장난감처럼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어줬대야. 맛있겠다. 와사비. 와사비 빠지면 섭하지. 어, 떨어질 것 같아.
음, 어, 초밥도 괜찮아. 먹을만해. 저는 개인적으로 다 먹어보니까 돈까스가 아무래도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 소바, 음, 소바 괜찮다. 그 다음에 이게 초밥 같은데, 이렇게 무 간 것도 있으니까 같이 먹으면 소화에 도움 되실 거예요. 와, 돈까스는 진짜 맛있다. 저도 진짜 한 몇 년 만에 오는 거거든요, 여기는. 소바도 훌륭한데? 일본 오면은 <clears throat> 반드시 먹고 가는 음식 중에 라면 있고 우동 있고 초밥 있고 그 다음에 이 돈까스거든요. 한국에서 지인들 왔을 때 많이 이렇게 안내를 했는데도 싫어하시는 분들은 없어. 호불호가 안 갈리는 음식이니까 남녀노소 추천 가능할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여기 마이센 맛있는 곳이니까 접근성도 좋거든요. 하라주쿠 쪽 오시는 분들은 꼭 여기서 점심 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ごちそうさまでした. 네, 선배님들, 저는 오늘 좀 시간을 잘못 맞춰갖고 와가지고 어, 런치 못 먹었는데요. 진짜 런치만큼은 와, 여기 오모테산도에서도 가성비가 진짜 최고로 어, 좋은 편이니까 이쪽 오시면은 한 번쯤 들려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어, 잘 먹었다. 아, 밥 먹었더니 또 커피가 땡기는데 커피 한 잔 마시고 미용실을 가야 되나, 아니면 미용실 가서 커피를 한 잔 얻어 먹어야 되나, 예, 고민이네. 시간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어떤 선배님이 댓글에 어, 남겨주셨는데 어, 마스크 낀 상태는 아우, 굉장히 귀여운 후배인데 마스크 벗으면 갑자기 선배님이 된다고. <laughs> 어, 뭐 어쩔 수 없지. 내가 봐도 그런 걸. 예. 先輩たち、今から行く美容室は僕も初めて行くあの美容室なんですよ。ちょっと普通の美容室とはちょっとね、コンセプトがちょっと違うっていうか、ちょっとドキドキなんですけれども、入ってみたいと思います。 커피숍 갈 시간이 없어갖고 자판기 커피 마셔야 될 것 같아. 아, 커피 패키지가 멋있는데. 조지아. 어, 네, 다 왔네. 여기입니다. 예약한 곳이. 아, はい.
네, 선배님들 머리 하고 왔어요. 어, 저번 미용실에 비해서 진짜 금액이 거의 반 정도 금액에 했거든요. 두 달 버텨야 되는데. 예. なんかサン熱トリートメントとあのカット合わせていちまん円でした。前の美容室に比べてほぼ半額、めちゃくちゃ安い。びっくりした。うん。あのここの美容室は中で働いてるその美容師さんはですね、全員なんかフリーランスみたいな感じらしいんですよ。そこでいっかげつそのお店のその席を借りて営業するあの形らしくてですね、そう、同じ美容室なのにその経営者が違うって感じかな。うん、最近なんか流行ってるらしくてですね、ちょっと行ってみました。髪どうかな、ちょっと短くなったけど、髪型だけはちょっと韓国アイドルっぽくなったかなと思うけど、顔は全然ダメだけどね。어 저는 금액도 그렇고 서비스도 괜찮았거든요. 어, 마음에 들었어요. 요즘에 이 도쿄 중심으로 이런 이제 장소만 대여해주는 미용실이 많이 늘고 있대요. 점점 늘 것 같아, 제가 생각을 해도. 왜냐면 일본 미용사 월급이 생각보다 굉장히 싸, 월급이. 그렇기 때문에 실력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바로바로 독립할 수 있으니까 어, 초기 자본금 없는 실력 있는 미용사한테는 어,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어, 도쿄 미용실 리뷰 해봤습니다. 이렇게 브이로그 같은 것도 가끔 찍어서 올리니까 놀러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선배님들 들어가세요.